둔산동 동아샘입니다. 이제 가정법 정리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어쨌든 학생들이 공부할 때 보면 이렇게 표를 정리하지 않은 학생들도 문제가 있는 거고, 이게 비교를 하지 않는 경우는 깊이 있게 공부 못하는 거고, 이게 표만 보고 막 부지런히 외우려고 했는데 실제적으로는 이렇게도 해봐야죠.
네,
이게 현재고, 그죠?
네, 네,
이게 과거고, 그 전이 뭐 대과거라면 이 현재 또는 미래의 불확실한 가정을 언제 하냐는 거죠.
네,
가정법 현재면 현재 또는 미래, 현재 또는 미래의 불확실한 거에 대한, 아마 이럴 거야. 그러면 여기네요. 이렇게 1번.
네,
현재 또는 미래에 대한 불확실한. 그냥 불확실이다. 이해되세요?
네,
그러면 현재, 여기 미래라고 치고, 미래라고 하면 또 뒤에도 미래지만 불확실 이렇게만 쓰면 이거 좀 정리 다 된 거네요.
음,
근데 이게 불확실, 확실하지 않죠, 당연히 미래도. 근데 이제 신기한 거는 미래도 불확실하지만 현재 또는 미래의 불확실하다. 현재도 불확실하다는 거지. 현재도 확정되지 않았다는 거죠. 맞아요?
네,
그러면 아, will 쓸만하다. 그죠?
네,
그런데 이제 현재는 그러면 아, 원형 쓸만하구나. 현재.
네, 네, 네.
결정된 게 아니니까. 아, 그럼 됐어요? 그럼 요거는 뭐냐? 미래의 실현 가능성이 거의 없다. 이건 불확실한데 여기를 확정부터 요 포인트만 봤을 때 이거는 거의 안 된다고. 이게 2번이네.
위에 건 어느 정도 되고요.
이거는 불확실, 될지 안 될지 모르죠.
어,
이거는 뭐야? 실현 가능성이 거의 없어. 거의 빵 프로다.
아,
그 차이가 나네요. 그러니까 현재는 빼버렸네요. 이거는.
네,
여기에서 이게 불확실.
어, 네, 네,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걸 지금 뭘 보여주는 거야? 도식화를 보여주고 혼자 자기화 시키려면 이렇게 도식화시키고 머릿속에 기억하고 해야 되는데 요것만 통째로 외우면 얼마나 힘들까? 어? 누가 그렇게 공부하셨죠? 그러니까 <laughs> 현재, 그러니까 미래는 어떻게 써요? 원형 쓰는 거 맞는데 이제 should나 이렇게 would 이런 게 써졌네요. 이렇게.
네,
아, 그럴만하네요. 그죠?
네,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니까. 이거 뭐야? 현재 사실의 반대, 실현 불가능한 일을 가정한다. 실현 불가능한 일을 가정한다. 좀 그러네. 현재 사실의 반대. 그럼 이거에 반대인데 가정법 과거라고 그랬어요. 그럼 여기잖아.
네,
이건 불확실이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불가능한 거야. 과거형 동사인데 이게 불가능. 이건 불확실인데 이거는 가능하지 않다.
음,
그게 과거로 돌아가는 불가능하지.
아, 네,
예, 불가능. 됐어요?
어, 네,
아, 불가능한. 아니면 현재 사실은 A인데 이거와 완전 반대 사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됐을 텐데 거꾸로 됐으니까 불가능하니까 반대지.
아, 아,
이 반대되는 것을 현재 사실로 뒤집어서
음, 못하죠.
뒤집어갖고 할 수 있어요? 안 된다.
네,
이게 뭐래요? 가정법 미래, 가정법 현재, 가정법 미래.
여기서부터 나왔으니까 1을 여기다 잡은 거죠?
네.
그러면 가정법 현재 맞아요?
네.
가정법 미래 맞아요?
네.
가정법 과거 됐어요?
과거. 네.
그러니까 과거형 동사가 들어가면 되겠네. 그죠?
네.
근데 요거는 헷갈리네. with with. 근데 왜 with with냐면 이거는 실현 가능성이 없어. 이것도 불가능해. 그래서 with with를 쓴 것 같아. 바램 이런 걸로.
음,
됐어요?
네.
그게 똑같으니까. 근데 요거는 원형인데, 그러니까 요걸로 구분하는구나. 요거로 요 차이. 됐어요?
네.
자, 가정법 완료. 과거 사실과 반대되는 과정. 아, 그리고 이거 못 바꾼다고 그랬죠? 이거 못 바꾼다고 그랬죠?
네.
그럼 이게 가정법 미래였죠?
네.
이것처럼 여기 하나 거를 뒤집어도 되겠죠?
네.
요거를 뒤집어서 4번으로, 이 2번처럼.
음,
요거를 뒤집어서 과거 사실을 이렇게 했었는데 그거랑 반대되는 이렇게 됐더라면 이렇게 됐어요?
네.
아, 그러면 과거 이걸 완료가 되네요. 이거는. 그럼 과거 완료는 여기에 있었죠?
네.
그러니까 이 뒤집어서 요거는 반대로 못한다 그랬죠?
네, 그렇죠.
그럼 요거는 뒤집어 놓으면 여기서 바뀌니까 여기에 또 달라지겠죠?
어,
그런 논리로 치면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해도 상관없겠죠?
네.
여기는 뭐 가정법 미래 완료라는 거로 하기는 좀 그렇고, 그죠?
네.
아, 그러니까 아, 요게 1번 개념이야. 이게 2번 개념이야. 이게 3번 개념이야. 이게 4번 개념이야. 하면 되겠죠?
네.
그러면 had pp 하면 이해가 되죠?
네.
요것도 had pp 하면 이해가 되죠?
네.
자, 그러면 혼합가정은 과거에 있었던 일이 결과가 현재에 영향을 미친다. 오! 과거에 있었던 결과가 현재에 영향을 미치네요. 맞나요?
네.
이제 with 계열이네요. 그죠?
네.
영향을 미치는데. 그런데 문제는 뭐라고요? 과거 있었기 때문에 had pp네요. 이해돼요?
네.
이거는 완전히 끝난 거니까 이렇게 had pp, had pp고.
음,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외워보면 요거는 뭐라고요? 1번이죠?
네.
가정법 뭐라고요?
현재,
현재. 그럼 여기에 뜬금없이 있었던 가정법 미래.
미래,
그럼 여기서 거꾸로 가는 건 가정법 과거.
과거,
3번. 그러면 여기가 있었던 여기 거는 가정법 과거 완료.
과거, 완료.
그죠?
네.
여기 있는 게 바뀌어서 여기에 영향을 주면 뭐라고요?
혼합 네.
혼합가정. 아, 그럼 다 됐네.
네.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아, 이걸 will도 쓰자, will도 쓰자. 요거는 뭘 쓰면 돼요? 그러니까 과거니 미래니까 will 그리고 원형, 그죠?
will, 네.
2번은 뭐예요? 그냥 with 쓰면 되네.
with, 네, with 쓰면 되죠.
저 3번은 뭐라고요?
3번도,
아, 3번도 with. 왜? 여기는 뭐 했어요?
불확실하고.
예, 불확실하고.
여기는 뭐라고요? 불가능하고.
아,
불가능, 불확실. 그래서 with라는 소망 뭐 이런 식으로 이해돼요?
아, 네.
불확실하고 불가능하니까.
네.
근데 요거는 반대도 안 되니까. 근데 이거는 과거가 반대라면 그러면 이렇게 했었을 텐데, 그지?
음, 네, 아, 아, 네.
하면서 완료 상황으로 하면 되죠. 과거 전에 거를 바꾸면 되니까.
네.
요 전제 조건을. 그죠?
네.
근데 이거는 과거에 이렇게 했었다라면 현재 이런 영향이 있었을 텐데 라고 하면서 요거는 또 현재로 써주는 거니까 혼합이고.
네.
자, 그러면 이런 모양새로 다 외웠어요?
네.
그러면 가정법의 종류 다 한 겁니다.
어, 오.
수고하셨습니다.